놀랍게도 이 문제는 통계적으로 선택지 두 개는 절대 답이 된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실상 삼지선다. 근데 그 이 번도 거의 안 나와요. 거의 이지선다예요, 사실상. 근데 이제 노베들은 찍더라도 이거를 막 오 번 찍고 있고 막 옆에서 보고 있으면 미치는 거지. 자, 찍더라도 몇 번 찍는다? 자, 일단 무관한 유형을 풀이하는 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무관 몇 번에 나오죠, 우리? 몇 번? 오 번. 네, 삼십오 번. 자, 이제 이 삼십오 번이 주변에 이제 큰 형님들이 계세요. 앞엔 누가 계시죠? 삼십일, 이, 삼, 사 빈칸 형님들이 계시고, 뒤에 가면 삼십육 순서, 삼십칠 순서, 삼십팔, 삼십구 삽입, 순삽 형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빈칸이랑 순삽 사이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삼십오 번도 아, 이게 좀 빡세지 않나 라는 오해를 하기 쉬운데요. 삼십오 번은 유배 가는 길에서도 제가 삼 등급 달성을 위해서 반드시 풀어내야만 하는 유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맞춰야 되는 문항이에요. 평균 정답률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래서 맞춰야 하는 문항이다. 그러니까 맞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빠르고 정확하게 맞히는 게 중요합니다. 이 오 분 들여서 맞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빠르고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이 몇 분 안에 풀어야 됩니까? 자, 빈순삽, 함 이런 게 이제 삼 분 안에 푸는 것이고요. 나머지 일반 주제 제목, 무관, 요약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이 분 안에 여러분들이 푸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해요. 자, 다음과 같이 삼 단계로 무관한 문제는 풀면 됩니다. 자, 이 유형은 발문이 다음 중 전체 흐름과 관련 없는 문장은 얘예요. 전체 흐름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무관한 거 하나를 골라줘야 되는데, 근데 이 다섯 개의 문장 중에 하나 무관한 걸 고르면 됩니다. 근데 재미난 건 일 번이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처음 한두 문장은 그냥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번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처음 한두 문장 그냥 주어진 것은 우리가 이게 흐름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따질 필요가 없이 그냥 주어진 거니까 우리가 얘는 글의 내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텝 일은 뭐냐? 일 번 선택지가 나오기 전, 일 번 선지 전까지 혹은 일까지를 좀 집중해서 읽으며 핵심 정보, 핵심 내용을 파악해라 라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왜 일까지라고 얘기를 했냐면, 놀랍게도 이 문제는 통계적으로 선택지 두 개는 절대 답이 된 적이 없었어요. 몇 번하고 몇 번이죠? 일 번하고 오 번은 답이 된 적이 없었습니다. 원래 뭐 정석대로라면 일 번도 이게 흐름과 맞는지 안 맞는지를 따져보고 의심해야 되지만 답으로 출제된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일단 일 번까지를 약간 주어진 정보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이 전반부에서 핵심 내용을 파악하는 게 일단 첫 번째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두 번째, 항상 이제 답을 찍으려면 기준이 분명해야 되겠죠. 네, 이 전반부에서 파악한 핵심 정보, 핵심 내용을 기준으로 각 선택지가 맞는지를 따져봐야 해요. 즉, 이 핵심 내용과 다른 말 하는 놈을 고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 핵심 내용이 옆에다 예시 한번 써볼게요. 요즘 이제 에이아이가 너무 핫하니까 에이아이는 위험하다라고 얘기한다라고 합시다. 그럼 이제 얘를 기준으로 하고 얘랑 이제 무관한 걸 고르면 돼요. 갑자기 에이아이가 너무 유용하다라든지 그런 정반대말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골라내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고르면 되는데 스텝 삼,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검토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사 번이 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럼 딱 찍고 넘어가지 말고요. 찍은 후에 반드시 검토를 합니다. 어떻게 검토하느냐? 이 흐름과 맞지 않은 문장을 빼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무관한 거잖아. 빼! 빼고 그 앞에 있는 삼 번, 그 뒤에 있는 오 번을 연결이 잘 되는지 따져보는 거. 그 앞문장과 뒷문장이 연결이 잘 되는지를 따져보자. 그래서 이 두 개가 연결성 판단을 했을 때 이제 아름답게 딱 연결되면서 확인을 해줘야 돼요. 자, 이거 하고 있었습니까? 자, 물어보겠습니다. 어, 나는 이 삼십오 번을 풀 때 이 마지막 검토 과정을 반드시 했다. 손 들어보세요.
요 마지막 검토 과정을 좀 정확하게 해주셔야 해. 어? 습관이야, 습관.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그 다음에 할 얘기가 뭐냐면 이 흐름과 무관한 게 보통 어떤 식으로 생겨 먹었는지, 어떤 식으로 출제자가 이 무관한 문장을 만들어내는지를 그 패턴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이 무관한 문장은 어떻게 생겨 먹었느냐면 얘들도 핵심 소재, 이 명사 에이아이를 그대로 담고 있어요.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에이아이가 위험하다고 했는데 갑자기 뭐 코끼리의 짝짓기는 뭐 유월에 이루어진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무관한 내용은 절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똑같이 에이아이라는 핵심 소재를 공유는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반대 내용, 즉 에이아이가 앞으로 유용하다, 혹은 에이아이의 최초 개발자는 누구누구다, 이런 내용들, 글의 핵심 내용인 에이아이가 위험하다와 정반대거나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들이 들어감으로써 무관한 문장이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어렵게 출제되는 경우는요, 핵심 소재뿐 아니라 이 명시적 시그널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즉 여기 앞에 또한 이러면서 뭔가 나열되는 느낌이야. 또한 에이아이의 최초 개발자는 이런 사람이에요 하면은 헉, 되게 괜찮아 보이잖아요. 거기다가 막 this가 있어. 아, 이것은 하면서 막 이렇게 연결되면 마치 앞문장과 너무나도 잘 연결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무관하다고 못 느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잊지 말아야 해요. 무엇을? 각 선택지를 읽을 때마다 항상 기준은 뭐다? 앞서 파악한 핵심 정보를 기준으로 흐름상 맞는가를 따져봐야 합니다. 전반부에 내가 파악한 핵심 정보를 기준으로 맞는지를 따져봐야 돼요. This 있다고 대충 연결되네? 이러면 안 돼요. 항상 이 기준점이 딱 위쪽에 잡혀 있어야 합니다. 요 삼십오 번이 어려워지는 경우 뚫어내는 법 한 가지만 더 팁으로 말씀드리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삼십오 번이 어려워지는 경우, 이게 언제냐면 딱 이런 상황이에요. 관련 없어 보이는 선택지가 자, 하나면 그냥 걔 찍으면 되죠. 근데 두 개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읽어보니까 어? 삼 번도 다른 얘기하고 어? 그 다음에 사 번도 다른 얘기하네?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보세요. 에이아이는 위험하다라고 할게요. 에이아이는 위험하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일 번 에이아이가 전쟁 무기로 쓰이면 엄청난 대량 살상이 일어날 것이다. 오, 위험하죠. 이거는 괜찮아요. 같은 내용이니까, 예시니까. 그 다음에 에이아이는 앞으로 우리의 일자리를 다 빼앗을 것이다. 어때요? 이것도 위험하다. 괜찮아요. 근데 삼 번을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에이아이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 에이아이는 얼마든지 우리에게 유용할 수도 있다 라는 말이 나와요. 자, 그러면 에이아이가 위험하다는 내용에서 물론 but이 있지만 갑자기 얘는 혼자 다른 얘기를 하죠. 이 상황에서 만약 사 번, 오 번도 둘 다 에이아이는 위험하다야. 그러면 답 누가 돼요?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얘가 but으로 잘 연결돼도 뒤에도 다 에이아이가 위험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답은 몇 번이 된다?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럴 때가 있다고. 지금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건 그런데 에이아이가 유용합니다 한 다음에 사 번에는 에이아이의 최초 개발자는 누굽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유용하다도 얘랑 다른 말이고 최초 개발자도 얘랑 다른 말이잖아. 그럼 이제 막 갑자기 뇌정지가 온단 말이에요. 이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이때 지푸라기라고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물에 빠진 사람은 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어 한다 그러는데 이 지푸라기가 보통 목숨을 살리거든요. 이때는 오 번을 보셔야 돼요. 오 번을 보셔야 됩니다. 오 번이 이렇게 B를 딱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러면 답 몇 번일까요? 사 번이죠. 이 글의 전체 흐름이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는 게 아니라 A, A, A 얘기하다가 but, B, B 이렇게 전환이 되는 구조가 글의 전체 흐름이었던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답 몇 번이 된다? C를 얘기하고 있는 사 번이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지푸라기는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두 개처럼 보이는 경우는 오를 또 다른 기준으로 활용한다 입니다. 일 번과 오 번은 단 한 번도 정답이 된 적이 없기 때문에 오 번의 내용은 일단 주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 번을 또 다른 기준으로 한번 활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렇게 이게 전환되는 거고 얘가 딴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까? 삼십오 번이 어려워지는 경우 몇 번을 또 다른 기준으로 활용한다? 오 번을 또 다른 기준으로 활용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것만 딱 기억하고 계세요. 보통 삼월, 사월, 유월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 대부분 그냥 쉽게 풀려요. 이것까지 안 써도. 근데 가끔 어 뭐야 이거 얘도 이상하고 얘도 이상하네 할 때는 뭘 확인해야 돼? 무조건 오 번 확인해야 된다. 그럴 때 이제 친구들 다 틀렸는데 혼자 맞춰. 아, 물론 이제 이런 경쟁 위주의 이런 걸 제가 좋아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일 번, 오 번이 왜 답이 잘 안 되냐면, 아니 이거 뺀 다음에 앞뒤 연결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이미 주어진 거잖아. 그래서 일 번 답하기 좀 어렵고 오 번을 답으로 하기도 좀 어렵냐면, 왜 어렵냐면 얘를, 얘를 빼고 앞뒤를 연결했는데 뒤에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오 번이 답으로 출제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실상 삼지선다. 근데 그 이 번도 거의 안 나와요. 그래서 삼 번, 사 번 거의 이지선다예요, 사실상. 근데 이제 노베들은 찍더라도 이거를 막 오 번 찍고 있고 막 일 번 찍고 있으니까 막 옆에서 보고 있으면 미치는 거지. 자, 찍더라도 몇 번 찍는다? 삼 번, 사 번을 당연히 찍어줘야 된다. 근데 이건 찍을 문제가 아니에요, 참고로. 찍더라도 삼, 사 번 찍자.